우와, 주렁주렁 달렸어요. 주렁주렁. 어머 세상에, 자잔하게 아주 빼곡하게 달-, 달렸네. 우와, 저 꼭대기도. 이게 우리는 깨라고 했어요. 깨. 근데 원래 이름은 뭔지 모르겠어요. 옛날에 우리 이거 집에 있을 때 깨 그랬는데, 신깨 뭐 멍깨 그러면서. 어우, 나무마다 나무 가지가지마다 아주 주렁주렁 달렸네. 오, 예쁘다. 근데 이건 나는 이거 시고워서 별로야. 어우, 하늘 색깔도 예쁜데 깨는 진짜 많이 달렸네. 우와. 이야, 근데 왜 이거 안 따지? 할머니 어디 갔지? 이거 할, 이 할머니가 이걸 왜 따갖고 드려야지. 이걸 뭐 다, 다 바닥에 다 떨어지는데. 음, 여기 새파랗게 익은 것도 있, 새파랗게 안 익은 것도 있다. 아유, 안 익은 게 더 예쁘다. 와, 진짜 많이 달렸네. 아유, 예쁘다.